안녕하세요. 대성TV 구독자 여러분, 정신건강의학과 의학박사 최성환입니다. 한 해 마무리는 잘 하고 계시나요? 뭐든지 마무리를 잘해야 시작이 좋다는 거 아시죠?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를 잘 하셔서 이천이십오 년을 잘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여러분의 정신건강은 저 정신과 전문의 의학박사 최성환이 책임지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대성티비에서 뵙겠습니다. 대성TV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특히 요즘 이 젊은 사람들, 젊은이에 대한 개념도 참 어렵지만 십 대 후반부터 요즘에 칠십 대 초반까지도 젊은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사람들한테 정녕 살고 싶은 환경을 마련해 줘야 되겠다, 이 말씀입니다. 백 명, 천 명이 말려도 이렇게 하겠다는 사람은 결국 그걸 선택하는 것이에요. 친구, 가족, 친지나 선후배가 아닌 비밀을 지켜줄 수 있는 전문가들과의 대화와 상담은 상당히 의미가 있고 중요합니다. 비밀을 지킬 수 없는 상황에서의 잘못된 고백, 비밀을 지킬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사람에게 고백하는 것은 오히려 죽음과 같은 극단적 결과를 불러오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우리가 흔히 술자리 안주감 이야기라고 말하는 것이 있어요. 훈련받은 전문가들은 그런 실수를 하는 경우가 드물지만 친구나 지인들에게 고백한 비밀이 졸지에 술자리에서 안주감으로 돌변하고 그 이야기가 본인의 귀에 다시 돌아오는 수가 있어서 이는 지극히 위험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라는 것이 불변의 원칙입니다. 약물치료도 효과가 있습니다만 약물치료를 처음부터 강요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밥 먹기는 싫어도 약 먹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다행이에요. 쓰린 속에 밥도 안 먹고 약 먹는 <laughs> 행위는 다분히 자학적인 행위처럼 느껴져서 자학감을 다소 해결시켜 줄 수 있을 정도예요. 어? 나 우울증이 심하니까 약 먹는다 이것더라 하고 이렇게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것 자체가 자기 위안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 내가 아픈 사람이니까 약을 먹는 거구나 는 이 위안이 심리적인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신과 약물은 대부분 식사 시간과 관련이 없어서 아무 때나 복용할 수 있으니까 가족하고 본인과 가족이 약을 관리하기도 수월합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상태가 심한 환자에게 약을 통째로 맡기셔서는 안 됩니다. 한 달치, 뭐 보름치 이렇게 맡기면 안 돼요. 따로 줘야 돼요. 왜냐하면 한꺼번에 잡는 수가, 잡수는 수가 있어서 그래요. 위험합니다. 어, 아무튼 커다란 의식이나 행사처럼 귀찮은 것은 아니고 약을 먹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변화가 이루어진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극단적 선택에 실패해서 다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것보다는 약 먹고 좋아지는 쪽이 훨씬 간단 명료하고 유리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 어, 이거 뭐 약이 혹시 몸에 안 좋은 게 아니야. 제일 답답한 게 사람이 극단적 선택을 행할지도 모르는데 <laughs> 야, 약이 몸에 위험하지 않냐고 물어보는 사람들, 가족들, 그럴 때 참 답답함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약 먹고 좋아지는 쪽이 훨씬 간단 명료하고 유리해요. 저렴, 저렴하고 시간마저 절약됩니다. 너무 무정하고 잔인한 이야기 같고 정감 떨어지는 이야기처럼 들리시겠지만은 이 말이 맞습니다. 고로 극단적인 선택을 부르는 우울증에 대한 초기 병원 치료는 지극히 중요합니다. 필자가 비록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이지만 반드시 또 의학적인 치료만을 고집할 생각 없어요. 즉 의사가 아니더라도 정신과 전문의가 아니더라도 이러한 어, 증상의 발생 초기에 있어서 훈련되고 책임감 있는 상담 전문가님들하고의 교류라도 반드시 가지기를 권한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상담 전문가들은요, 의사 외에도 학교에서도 그렇고 군대에서도 그렇고 우리의 지역사회에서도 그렇고 다양하게 또 심리학 또는 이제 그 사회복지학 또 교육학적 방면에서 여러분을 위해서 헌신해 주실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이 우울증 및 자살 예방을 위한 국가적 사업들도 현재 활발한 상태입니다. 비록 단체는 많이 있으나 이 자살률에 비하여 국가 예산의 편성은 오이시디 평균 이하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점이 아쉽기는 하지만요. 우울증은요, 우리가 살면서 쉽게 걸릴 수 있는 병으로 통상 다섯 명 중 한 명이 평생에 걸리는 매우 흔한 질병입니다. 고로 세계적으로 이 치료에 대한 연구 및 실질적 치료법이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무조건 약을 처방받는 것보다는 우선 간단하지만 검증된 다양한 심리, 성격 검사를 통해서 실제 우울 증상의 유무와 그 심한 정도를 확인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상태가 심하지 않을 때는 상담과 심리치료를, 또 바빠서 시간에 쫓길 경우에는 약물 치료를, 상태가 심해서 사회 적응이 어려울 정도일 경우에는 심리치료 혹은 정신분석과 약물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이 우울증의 발생 빈도가 세계적으로 높은 까닭에 제약회사들에서는 끊임없이 새로운 항우울제, 우울제 치료제를 개발해서 내놓고 있기 때문에 부작용 없고 효과가 빠른 좋은 항우울제들을 개인별로 맞추어서 개인에게 서-, 맞게끔 선택할 수 있는 여건은 현재 국내에서도 잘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정신의학과 의원이나 병원 방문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으며 또 선진국에 비해서 비용은 상대적으로 엄청나게 저렴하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또 사회적으로 좋지 않은 낙인이 찍힌다는 구시대적 발상 때문에 치료 시기를 놓쳐서 악화되는 경우도 허다하고 또 이제 보험에 적용이 안 된다, 피해를 본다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게 보험이고 뭐가 뭔 필요 있습니까? 치료가 안 되면. 그래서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말씀드린 교육대로 실천하신다면 보다 살기 좋은 세상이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 제가 어, 요번 몇 개 에피소드는 조금은 무거운 주제를 갖고 나왔지만은 제가 정신과 어, 전문의로서 어, 반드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또 국가적인 시책인 만큼 어, 여러분께 이런 교육용 자료를 어, 올려드렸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무기명이라도 댓글 남겨주시고 고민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